흰 공, 검은 공 삼십 개 이상 들어있는 바구니, 비어있는 주머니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해서 다음 시행을 할 건데, 한번 던져서 이 이하이면 흰 공 세 개를 주머니에 넣을 거고요. 주머니 안에 이 이하 일 또는 이가 나오면 흰 공을 세 개를 주머니에 넣을 거고, 삼 이상이면 삼, 사, 오, 육이면 까만 거 두 개를 주머니에 넣을 생각인데 일곱 번 반복했어. 일곱 번 반복했고 일곱, 칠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n번째 시행후 주머니에 들어있는 흰 공과 검은 공의 개수를 각각 에이엔과 비엔이라고 하자. 얘네들이 일을 만족시키는, 차이가 일을 만족시키는 k값이 칠일 확률 처음으로가 일곱 번째가 돼야 돼. 네. 확률은 다음과 같다. 해봅시다. 음, 요거를 사건 A라고 할까? A가 일어나지 않았다로 정리하고, 그러면은 일단은 차이가 일이 나와야 되는데 에이케이, 비케이들을 한번 쭉 사, 나열을 해볼 거야. 이렇게 가면서 됐지? 약간의 나열은 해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지? 그냥 에이엔을 내가 적으면 비엔은 그냥 옆으로 순서쌍 형태로 적어볼게. 그치? 맨 처음에 그 A가 나왔다고 쳐볼게. 일단 A가 나왔으면은 어, 삼 영이네. 어, 나왔으면 얘는 삼, 얘, 이거 흰 공이 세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흰 공 세 개 들어가 있어요. 삼. 어, 까만 거 안 들어있어요. 영. 음, 그러면은 얘네 둘의 차이는 삼. 됐지? 음. 말해도 돼.
알겠어요.
<laughs> 무슨 됐지?
예.
예, 그 다음에 어디로 갈지 한번 생각해보자. 일단 이걸로 시작한 거야.
예.
<clears throat> 육 영 해서 A가 또 나왔으면 상관없지.
육 영이 어떻게 나와요, 갑자기?
그러니까 요번에도 얘가 나온 거지.
아, 아, 예.
그럼 세 개가 더 들어갔겠지. 그럼 이제 육 영이잖아.
아, 예.
이해됐지?
네.
근데 삼 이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죠.
이거 안 되는 거야. 그지?
네.
얘 다시 돌아와야 되거든.
예.
그지? 이건 안 돼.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노가다를 치면은 대충 이건 안 되니까 여기는 안 된다고 치고, 됐지?
네, 네.
여기는 삼 영 다음에 육 영이구나 무조건. 그지?
예.
그 다음에는 구 영이 될 수도 있고 육 이가 될 수도 있어.
콤마 영. 콤마.
둘 다 상관이 없지?
네. 네.
음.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십이 영.
십이 콤마 영.
근데 십이 영은 안 되는 게 마지막 일곱 번째 하나 차이로 끝나야 돼. 그럼 여기서 두 개가 하나 둘 세 번 나와도 육까지밖에 안 돼서 이건 어차피 안 할 거거든.
예. 예. 아, 네, 네.
그지? 예. 그러면은 구 이는 되나 한번 생각해 볼까?
이.
구 이.
네.
그럼 구, 사, 구 콤마 육, 구 콤마 팔.
팔. 오, 되네.
어, 요거 된다, 그지?
오, 예.
여기 되네, 그지?
네.
응. 여기 되고. 나, 나머지는 안 될 거야, 그지?
네.
나머지는 안 될 거니까 하지 말고 얘도 한번 해볼까?
네.
<clears throat>
근데 구 이 가고 하면 안 되나?
아, 응.
어, 안 되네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어, 마, 맞아 맞아 구 콤마 이로 가면 될 것 같아.
것 같은데. 네. 네.
구 콤마 이 갔다가, 그지?
네.
아니면은 육 콤마 사를 갈 텐데 육 콤마 사도 되는지 확인해 볼게.
네.
구 콤마 이를 갔으면 그 다음엔 사실 뭐, 어, 저게 없지?
저렇게 나오니까 거니까. 네.
고민이 없지, 그지? 그냥 구 콤마 사, 구 콤마 육, 구 콤마 팔로 끝나라.
네.
됐지? 육 콤마 사가 나왔다고 쳐, 치고 들어가 볼까?
네.
육 콤마 사가 나왔으면은 구 콤마 사가 되거나 내지는 육 콤마 육이 되는데 이거 상관없어 지금도, 그지?
구 사고 육 육? 네.
육 콤마 육 상관없고 어, 요거 되겠다. 구 콤마 사는 더 이상 되는 게 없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 얘는 십이 콤마 사거나 더 늘어났으니까 이제 되긴 안 되고, 그지?
네. 네.
근데 구 콤마 사 다음엔 어 그러네, 구 콤마 육, 구 콤마 팔이면 되네, 그지?
구 육, 구 팔. 네. 네.
<clears throat> 얘는 되는, 되거든. 얘는 얘는 육, 얘는 예를 들어서 두 가지가 있는데 구 콤마 육이 되거나 육 콤마 팔이 되거나 하거든.
네. 네. 아. 네.
근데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이가 나오면 구 콤마 팔로 끝나거나 얘는 구 콤마 팔로 끝나는 거네, 그지?
팔. 네. 네.
결국엔 구 콤마 팔로 끝나달라는 소리네,
아, 일곱 번째 시행에서.
그지?
네.
응. 그러면은 일곱 번째 시행에서 구 콤마 팔로 끝났다라는 얘기는 이게 세 번, 이게 네 번 나오란 뜻이야.
아, 흰 공이 세 번, 검은 공이 네 번.
음, 그래서 지금은 요게 세 번 나오세요, 얘가 네 번 나오세요인데, 어, 아니 근데 그, 그것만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중간에 나오면 안 되잖아.
네. 그냥 독립시행. 네. 아, 아니요. 아, 네. 중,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이 일이 벌어지면 안 돼. 이게 처음으로 이게 칠이 돼.
아, 중, 아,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우리가 여기서 삼 콤마 이를 안 한 이유가 그거잖아.
네. 네.
이때 나오면 안 되네. 이걸 한 거잖아.
네.
뭔 소리인지 알겠지?
네.
예. 그러면은 구 콤마 팔이 나오는 케이스 중에 이게 안 되는 케이스를 빼야 되겠지, 그지?
음.
전체 케이스가 지금 칠십삼 개 나올 테니까, 그지?
네.
칠, 육, 오, 삼, 이, 일, 삼십오 개를 다 확인하긴 그러니까 규칙성 찾아야 되겠다.
삼십오? 아니면 쌤, 여기 앞, 아, 이거 뭐냐.
네.
그 왜 토, 아, 토너먼트 마냥 앞에서 한 다음에 위 뒤에서 이거 나올 확률 곱해주면 안 돼요?
두 손으로 하면 돼. 응. 그게 무슨 말이지?
그 왜 우리 토너먼트 뭐 몇 판, 뭐, 사, 뭐 칠 판 다섯 승제 할 때 뭐 일곱 판 꽉 채워서 이기시오 하면은 여섯 판까지 독립시행 한 다음에 마지막에 그 팀 이길 확률 곱하잖아요.
응. 응. 음.
그것처럼 얘도 앞에서 이렇게 독립시행해서 끄는 다음에 뒤에서 이거 야 구 콤마 팔 그러니까 이거 뒤에 검은 공 나올 확률 곱해주면 안 돼요?
음.
음, 그럼 앞쪽에 구 육이거나 육 팔로 끝났다.
응. 그건 제가 의도하진 않았는데.
앞쪽은 어차피 두 가지 중 하나였을 거 아니야. 구 육이거나 육 팔이었을 거 아니야.
예. 네. 그 지금 여기 구한 거 보면 앞에 그 일 차이 나는 게 없잖아요.
그 일 차이 나는 거 없이 구했어 일부러. 삼 이가 바로 일 차이가 나는데 이거 하면 안 되니까 이거는 지우고 구한 거거든.
네. 음, 네.
뭔 소리인지 알겠지?
네, 아, 예.
사실 노가다를 해도 그렇게 <laughs> 어렵진 않았겠다, 그치?
서른다섯 가지면 할 만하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봐봐.
네.
어쨌든 확률은 얘가 세 번이니까 삼분의 일이 세제곱이 있고 얘가 네 번이니까 삼분의 이가 네 제곱은 있어.
네.
그럼 이게 몇 개냐를 세야 되거든.
네. 네.
전체 케이스를. 근데 지금 벌써 거의 다 셌어. 지금 벌써 반을 셌거든.
네.
나머지 반만 더 세면 되거든.
근데 이게 네, 전체가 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구했는데 이렇게 반이 나온 거예요?
응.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걸로 시작했는데 이걸로 시작한 거를 벌써 이만큼 했잖아.
네. 네. 아.
그러면은 내가 시작하는 게 영 이예요 라고 시작한 것도 이만큼 하면 될 것 같아서.
아, 그러니까 검은 공이 처음에 두, 나왔 두 개 나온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음, 네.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니?
네, 네.
여기서 안 되는 게 얘 말고 있었나?
여기서요?
음, 일단 내 생각은 이렇거든. 그 얘네들은 나올 때 얘가 이씩이잖아.
네.
이씩 더해지고 얘는 삼씩 더해져.
네. 네.
그지?
네.
그러면은 둘의 차이가 일이 나려면 일단은 이 에이엔은 반드시 홀수여야 돼.
네.
얘는 무조건 짝수거든.
아, 예. 예.
그지?
네.
그래서 얘는 무조건 홀수여야 돼. 그래서 얘가 삼이고 이인 경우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구이고 팔인 경우밖에 없네, 생각해보니까.
네. 육, 구, 팔. 아, 예.
그지?
어, 네.
그지?
네.
그러면 구이고 팔인 건 마무리하는 거고 중간에 삼, 이가 나온 것만 빼면 끝나거든.
아, 그 중간 과정에서 노가다 과정에서 삼이 나온 것만 빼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서 전체에서 삼, 이가 나왔다는 뜻은 앞에 두 가지거든.
네.
그러니까 삼, 영, 삼, 이로 끝나거나 이, 영, 아, 저, 저, 저.
네. 영, 이, 삼, 이.
영, 이, 삼, 이로 끝나는 요 두 가지 케이스만 있거든.
네.
그럼 보자. 어, 그럼 이게 한 번 한 번 나오는 거잖아.
네.
그 다음에 그럼 이게 A, A가 아니다, A가 아니다, A다 해놓고 이 뒤에 A가 세, 두 번 더 나와야 되고 A가 아니다가 세 번 더 나와야 되는 거지.
네. 네.
그럼 얘네들이 몇 개겠냐면 오 팩, 이 팩, 삼 팩, 즉 열 개, 열 개가 이렇게 두 개니까 스무 개 있을 거야.
오, 갓거수.
그지?
네.
이 스무 개만큼만 빼면 될 거야. 삼십오 개에서.
열다섯 개.
응, 열다섯 개 남았겠지?
네.
이 앞에 십오 해주면 되겠네.
아,
계산해볼까? 삼의 육 제곱분의 P라니까. 밑에 삼이 일곱 개 있지?
네. 음, 오 아닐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지?
오에 십육?
위에는 십오가 하나 있고 이가 네 개 있네. 그지?
네.
그러면 요거 요거 하나 약분하면서 오가 됐겠네? 십, 팔십? 팔십이 답이네. 자, 보자. 이산항의 변수 x가 갖는 값이 다음과 같다. 양수 d와 팔 이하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d는 양수라고 얘기했고 n은 팔 이하니까 일, 이, 팔까지라고 생각하고 있고, 음, p, x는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px는 n, 이 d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모든 값을 다 더하면 일이 나왔어야 돼, 그지?
네.
확률의 총합.
네. 네.
그래서 px는 일, px는 이 하고 다 더해서 px는 구까지.
왜 구까지예요?
응? 구까지 있잖아. x가 갖는 값이 일부터 구까지.
아, 예, 예.
됐지?
네.
그럼 여기까지 합이 일이 나와야 되는데, 예.
네.
px는 이가 px는 일 플러스 d야.
아, 아, 네, 이해됐어요.
음, 일. 됐지?
네.
음. 얘는 x는 일 플러스 d를 두 번 더 이 디.
이디 공차 공 공차 수열이 어.
그 등차 수열이잖아. 등차 수열이니까 이걸 첫 항으로 잡을게.
네.
음. 그럼 요거는 a 플러스 팔 디가 됐겠고, 그지?
여덟 번? 네.
a 플러스 a 플러스 팔 디 여덟 개 모여서 이로 나누, 아니 아홉 개 모여서 이로 나누면 일이 됩니다.
일이 나온다.
됐지?
아, 네.
그러면은 구분의 이 됐겠고, 그지?
네.
두 개의 a 플러스 팔 디가 구분의 이가 나옵니다. 됐지?
네.
양변 이 나누면 a 플러스 사 디가 구분의 일입니다로 정리하고, 문제에서 뭐 하라 그랬니?
네, 일입니다. 네.
D의 값을 제일 크게 해달래. D의 값이 어떻게 돼야 제일 커?
아홉 개 더해서 일이니까 딱 나눠주면 되지 않을까요?
첫 항을 영이라고 해버릴까?
음.
알지?
네.
그래야지 이게 제일 커지지.
네.
음.
D가 삼십육?
첫 항이 확률이니까 확률의 최소값이 영이잖아, 그지?
네.
그래서 영이라고 잡고 일단. 그러면은 D는 삼십육분의 일로 잡을게.
네.
이렇게 된 상태에서 평균을 구하라고? 평균 구해볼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있는데 삼십육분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일 거 아니야, 그지?
네. 어, 네.
아, 영, 영부터지. 미안하다. 영, 삼십육분의 일, 삼십육분의 이 이럴 거 아니야.
네.
삼십육분의 팔까지, 그지?
네.
평균 구하려면 이렇게 곱하고 다 더할 거지.
네.
삼십육분의 일은 앞으로 뺄게. 이 곱하기 일 플러스 삼 곱하기 이 플러스 이런 식이지.
어, 그 뭐지? 군수열?
구 곱하기 팔.
아닌가? 네.
음. K번장 쓸까? K 플러스 일 곱하기 K, 그치?
어, 네.
이걸 시그마를 해. K는 어디? 일부터 팔까지, 그치?
네.
이렇게 더한 다음에 여기다 삼십육분의 일을 곱하면 평균이 나오겠네, 그치?
아, 예. K 플러스 K.
얘는 K제곱 플러스 K.
이건 뭐 기억나죠?
시그마 돌릴게. 이분의 팔, 구 플러스, 어, 잠깐만.
육분의
육분의 육분의 팔, 구, 십칠 플러스 이분의 팔, 구 앞에는 삼십육분의 일.
팔, 구, 칠, 이분의 팔, 구, 이 플러스 일, 삼십육분의 네.
이게 평균이겠지.
네.
계산 한번 해보자. 사, 사십오, 육은 이, 응?
에, 삼십육, 삼십육.
삼십육.
어, 저거 까진다, 쌤.
육은 이, 삼, 응?
이게 삼십육 저기 다 까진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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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아, 이게 괄호 쳐져 있어.
아, 더하기구나. 아,
십이 곱하기 십칠 플러스 삼십육이네, 그지?
네. 오.
그러면은 이건 십이 곱하기 십칠 플러스 십이 곱하기 삼으로 처리하고 십이 곱하기 이십이네. 그러니까 삼십육분의 일을 곱해주면 약분하면 삼, 삼분의 이십이 나오는데?
아, 이렇게 하시는구나. 삼분의 있네요.
아, 오 번.
아,
됐어?
네. 좋당 영으로.